LFA는 렉서스 브랜드의 프리미엄 스포츠 성능을 나타내며 후지 스피드웨이로부터 이니셜을 따온 F라인업, 이지에프, 지에스, 삼백오십 에프 스포츠 트림 등의 정점에 서 있는 모델. 사 점 팔십 기통 엔진을 장착해 최고 출력 오백육십 마력의 힘을 낸다. 시속 백 킬로미터 도달까지 걸리는 시간은 삼 점 칠 초. 이 모델은 이천십 년 십이월 일본 도요타시에 위치한 도요타 자동차 모토마치 공장 내 LFA 전용 생산라인인 LFA 공방에서 일 호차 생산을 시작해 지난해 십이월 이십일 오백 대 생산을 완료했다. 작년 일월부터는 서킷 주행에 중점을 둔 LFA 뉘르부르크링 패키지의 오십 대 한정 생산에도 착수했다. 이와 함께 렉서스는 이번 모터쇼에서 콤팩트 하이브리드카인 CT 이백 에이치와 크로스오버 차량 올 뉴 RX 삼백오십, 올 뉴 RX 사백오십 에이치의 F 스포츠 버전을 출시한다. 렉서스 관계자는 렉서스 수퍼카 LFA 전시를 통해 실제 판매 중인 렉서스 F 라인업에 담긴 렉서스의 변화를 실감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다. 한경닷컴 김소정 기자 소중 십이 한경 닷컴.